내가 곧 오리라는데 주님이 늦게 오세요. 그렇게 뭐라 그러냐면 그냥 주님이 안 계신 것처럼 흥청망청 살아가는 겁니다. 자, 그때 성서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곧 오신다, 이 재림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설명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근데 그들이 왜 흥청망청 살고 하나님을 기대하지 않느냐면 하나님이 오실 것에 대한 기대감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때죠. 다음 달쯤 오겠지. 그때가 안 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자꾸만 소망을 잃어버리는 이유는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그 이유는요, 엉뚱한 데 소망을 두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소망을 두고 그 소망을 이루어내야, 그래야 우리에게 소망이 자꾸 생기는데, 우리는 엉뚱한 곳에다 소망을 두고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루어지지 않으시냐 생각한다라는 거죠. 우리 가운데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대하는 삶을 살 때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을 기대하라 라고 말하며 또한 답이 오늘에 있음을 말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사실은요, 우리가 만약 하나님을 기대하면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근데 기대감이 없기 때문에 사실 오늘을 우리가 우리의 멋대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에게 제가 들려드렸던 우리 성도님들 중에는 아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어진왕 이야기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자, 이 내용에 보면 성공의 비결을 정리해서 이 백성들에게 성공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다 해줘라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이 모든 나라의 학자들이 성공의 비결에 대해서 열심히 노력합니다. 그래서 방대한 책을 만들어내요. 근데 왕이 보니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요. 이 책들을 백 권으로 요약해라. 십 년 동안 그 수많은 성공에 대한 책들을 요약하죠. 자, 백 권의 책이 됐는데 왕이 이걸 보니까 이거 너무 많아요. 그래서 다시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시간을 좀 더 줄 테니 이 책을 한 권으로 요약해라. 그래서 그 책을 십 년 동안 이 모든 학자들이 모여서 한 권으로 성공의 비결을 요약합니다. 자, 그랬는데도 왕이 생각할 때 아, 이게 너무 많은 거예요. 과연 글도 잘 모르는 백성이 이걸 읽을 수 있을까? 그래서 왕이 이제 죽기 전에 그들에게 명령을 내려요. 너희가 이 책을 한 문장으로 요약해라. 이렇게요. 자, 그때 이 그 나라의 가장 탁월한 학자들이 수십 년 동안, 수십 년 동안 그 모든 성공의 비결을 요약한 한 문장. 그 한 문장은 세상에 공짜는 없다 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공짜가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 우리 아이들도요, 오늘을 열심히 살아가게 돼요. 근데 사실은 우리 가운데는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사실보다는 그냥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세상에 공짜는 없다. 즉, 씨를 뿌리면 결국에는 자라나고, 그리고 자라나는 것을 거두면, 그리고 그것을 모으면 성공할 수 있다. 라는 아주 단순한 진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답은 오늘에 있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을 기대하는 사람은 여러분 허탄한 데 소망을 두지 않아요. 망령된 신화에 소망을 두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오늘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단순하고 명료합니다. 가을에 거두기 위해서는, 가을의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는 오늘 씨를 뿌리는 사람, 오늘 살아내는 사람, 오늘 훈련하는 사람, 오늘 연습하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열매를 맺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미래를 향해 도전하죠. 근데 꿈꾸는 사람들이 많지만 꿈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고등학교 삼 학년 아이들이 대학 입시를 준비하면서 대부분 다 대학을 가고 싶어요. 근데 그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 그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 저래서 대학을 가겠나라는 마음이 들 때가 많아요. 그리고 그런 마음이 들었던 아이들은 대부분 일 년을 다시 공부를 하는 경우가 참 많은 것을 보게 돼요. 단순하고 명료해요. 오늘을 훈련하고 오늘을 연습하지 않는데 일 년 후 대학 입시를 볼 때 잘 볼 수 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연습해야 한다는 거예요. 기도도 연습이 필요하고 사랑도 연습이 필요하고 예배도 연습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돼요. 요즘 제가 뵙고 있는 목사님들이 교회를 개척한 지 뭐 오십 년, 뭐 칠십 년, 뭐 삼 대, 사 대 되는 목사님들을 뵙게 되는 그러한 기회가 저에게는 있었어요. 근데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경험하게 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반짝 교회가 성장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훈련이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동안 그들의 삶 가운데 꾸준하게 훈련되어질 때 그것이 바로 삶의 향기로 드러날 수 있구나. 새가족들이 오면 그런 얘기 종종 하거든요. 교회에 향기가 있어요. 이런 얘기를 해요. 교회에 향기가 있어요. 그게 그런 겁니다. 여러분, 냉랭할 수도 있지만 따뜻한 향기. 그 사랑의 향기는 어느 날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훈련을 통해 연단을 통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저는 오늘 이 새벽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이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 하나님을 기대하는 이 기대감이 있는 사람답게 허탄한 데 신화를 두는 거고 허탄한 데 우리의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가운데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겠다는 그 믿음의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저는 젊은 아이들에게 이 미국의 클리블랜드 대통령에 대한 얘기를 종종 합니다. 여러분, 미국의 클리블랜드 대통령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미국인이 사랑하는 대통령 중에 한 명이죠. 근데 이 대통령을 사랑하는 이유는 그가 젊었을 때 방황의 시기를 겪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가 젊었을 때 실수한 경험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가 어울렸던 친구들이, 그가 어울렸던 친구들이 다 모범생이 아니라 문제가 많았던 친구들도 많았다는 겁니다. 근데 그가 회심함으로 인하여 미국의 탁월한 대통령이 될 수 있었기에 미국인들은 이 클리블랜드 대통령을 정말 사랑하는 라는 거죠. 여러분, 상품 광고에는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은요, 오늘을 어떻게 결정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오늘 어떠한 연단과 어떠한 훈련을 쌓겠다라는 그 방법과 그 결단과 그리고 우리의 삶을 어디에 던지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 저는 이제 교회 이전을 앞두고 이제 아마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한 일, 이 주도 남지 않았겠죠. 그러면서 저는 요즘 기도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새 성전으로 가게 될 때 우리는 어떠한 마음 자세를 준비해야 될까? 여러분, 뒷동산에 오르는 복장과 에베레스트 산을 오르는 복장은 완전히 다르잖아요. 여러분, 에베레스트 산을 오르는데 뒷동산을 오르듯이 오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요, 일 년을 연습하고 훈련한다고요. 그리고 장비를 준비하고. 우리에게도 바로 그 동일한 태도가 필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습하고 있는가를 점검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점검하고 점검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지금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고 있는가 아니면 허탄한 신앙을 바라고 거기에 소망을 두고 있는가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힘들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아멘. 여러분, 내 자신을 연단하라. 여러분이 먼저 연단을 하셔야 합니다. 오늘 이 사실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이 정도면 됐지 뭐가 아니라 반복적인 연단과 반복적인 훈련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변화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제가 예일중학교에 가서 소개했던 첫 번째 이야기를 다시 한번 소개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한 삼, 사 년 전에 예일중학교에 갔을 때 처음 이제 입학식을 지나고 예배를, 첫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자, 그때 제가 그 아이들에게 소개했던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이 뭐냐면 살아있는 신앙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이 누구냐면 지미 카터가 쓴 책입니다. 자, 미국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을 뽑을 때 우리는 늘 링컨을 뽑잖아요. 근데 미국인들이 퇴임한 후에 가장 존경받을 만한 삶을 살았던 사람으로 뽑을 때 일 위로 꼽히는 사람이 늘 지미 카터 대통령입니다. 사실 그는 재직하고 있을 때보다 그가 퇴임한 후에 더 많은 일을 했던 사람이죠. 자, 그 지미 카터는 그가 쓴 살아있는 신앙이라는 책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우리들, 특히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보다 높은 삶의 표준과 기대치가 있어야 한다. 그것은 말할 것도 없이 복음서를 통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삶의 원칙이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 원칙은 일반적인 종교 규범들 가운데 하나가 아니라 우리 개인의 행동과 일생을 기준하는 유일한 규범이어야 한다. 그리고 우리가 그 규범을 따르기 위해서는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하여 억지로라도 최선을 다하여 늘 훈련하며 연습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해요.
근데 이 지미 카터가 이러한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 그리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훈련, 오늘 최선을 다하는 삶에 대한 이 이야기를 어떻게 갖게 되었는가의 이야기는 우리 가운데 참 중요하게 생각됩니다. 그가 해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 임관을 받기 전에 유명한 해군 제독인 릭 오버 제독이라는 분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졸업을 하기 전에 이 지미 카터 대통령이 워낙 공부를 잘했기 때문에 이제 이 릭 오버라는 그 제독 앞에서 면담을 갖게 됩니다. 전략, 전술 뭐 이런 것들을 하는데 너무너무 대답을 잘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릭 오버 제독이 이런 질문을 해요. 성적은 어떤가? 성적이 말할 것도 없었겠죠. 근데 그때 릭 오버 제독이 성적표를 딱 더듬으면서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그 성적이 자네가 최선을 다한 결과인가? 라고 말합니다. 자, 근데 그때부터 이 지미 카터 대통령이 이 젊은 이 해군 장교가 땀을 뻘뻘 흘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게 자네가 최선을 다한 결과인가? 그때 지미 카터가 이렇게 말했다고요. 글쎄, 최선을 다했다고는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독은 이 젊은 장교를, 임관하는 장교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했다고요. 왜 최선을 다하지 않았는가? 그날 밤 그의 인생의 변화는 바로 그날 밤이었다고 그는 이야기합니다. 릭 오버 제독이 그에게 왜 최선을 다하지 않았는가라는 그 질문이 하나님이 그에게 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고 있지 않느냐라고 그에게 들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는 그날부터 그것을 삶의 좌우명으로 삼고 그리스도인답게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리고 퇴임 후에도 그는 여전히 놀랍고 위대한 삶을 살아내게 된다라는 거죠. 저는 우리 행복이 가득한 교회를 향해 이제 교회 이전을 앞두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늘 기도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지미 카터 대통령과 같은 사람을 보내주십시오 라는 기도도 하지만 바로 이 릭 오버, 이 제독과 같은 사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사람들에게 좋은 질문을 던져줄 수 있는 그러한 장로님, 그러한 권사님, 그러한 집사님이 세워질 수 있을 때 그때 우리의 교회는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 밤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오늘 여러분이 잠자리에 들기 전 지금부터 수십 년 전 지미 카터 대통령의 마음 가운데 최선을 다했는가라는 질문 앞에 잠자리에 들었던 그 고백이 우리 가운데도 있기를 원해요. 만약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마지막 날에 자네는 왜 최선을 다하지 않았는가라고 물을 때 우리는 어떠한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의 삶은 최선을 다해 사랑하고 있는지, 오늘 우리의 삶은 최선을 다하여 사랑하고 그리고 살아내고 있는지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왜 최선을 다하지 않았는가에 대한 후회가 아니라 오늘 최선을 다함으로 우리는 우리 교회의 미래와 우리 가정의 미래와 우리 삶의 미래를 바꾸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대함으로 준비했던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로 오늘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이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인정받지 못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늘 인정받지 못했고 많은 형제들 가운데서 늘 가장 낮은 자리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아버지에게조차도 인정받지 못했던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요, 늘 준비해요. 오늘 본문이 기록한 것처럼 내 자신을 연단하라는 말씀처럼 늘 삶을 연단합니다. 형제들은 늘 멋진 곳에 있었지만 그러나 이 사람은 늘 연단한 자리에 있었습니다. 곰을 상대로, 사자를 상대로 그는 늘 전쟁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연단했던 이 어린 이 다윗이 어느 날 하나님의 쓰임을 받게 됩니다. 형들은 태어나면서 키가 컸고 태어나면서 멋졌던 사람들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그러나 다윗은 너무나도 작고 보잘것없고 오죽하면 아버지에게조차 인정받지 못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늘 연단하고 늘 훈련합니다. 그리고 늘 작고 어리게만 보였던 이 다윗이 어느 순간 하나님의 쓰임받는, 그리고 사도행전이 기록한 것처럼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고백을 드리게 됩니다. 오늘 이 새벽의 시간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나왔든지 상관없습니다. 우리의 가정에 문제가 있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연약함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우리의 교회에 부족한 것 투성이라도 상관없습니다. 만약 오늘 본문이 기록한 것처럼 우리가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즉 엉뚱한 곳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의 삶을 연단할 때, 그리고 그렇게 연단하는 사람들이 모여 그 가정을 이루고 그 가정들이 모여 하나님의 교회를 이룰 때, 사랑하신 여러분, 하나님을 기대하며 연단하는 여러분들을 통해 우리 가정과 우리의 교회가 변화되는 놀라운 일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